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비트와입니다. 자, 제가 오늘 설명드릴 코인 헤데라코인 설명 좀 드릴 거고, 비트가 지금 조금씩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중요 구간을 방금 아침에 넘어서 가지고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금이 뭐 아르고 그리고 뭐 이런 코인 말고 이제 메이저 alt 쪽으로 좀 넘어올 시기니까 현재 헤데라도 지금 좋은 흐름으로 좀 이어나가려고 준비 중이니까요. 현재 라인에서 좀 어떻게 흘러갈지 그리고 어디 라인을 돌파를 해줘야지만 이런 큰 무빙이 나올지 체크를 해볼 테니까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헤데라 차트 보시기 전에 제가 4월 이벤트 한번 소개 좀 해드릴게요. 자, 무슨 이벤트냐? 시드 100만원에서 1000만원 만들기 프로젝트를 4월 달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고요. 그리고 이 같은 경우는 왜 진행하냐? 자, 2025년 들어서 비트가 조정이 오는 바람에 시드가 어떻게 됐다? 많이 손실 보신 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최소한의 시드로 최대한의 시드로 만들자라는 취지로 제가 직접 시작을 한 거기 때문에 여기 프로젝트 꼭 참가를 해보셔가지고 100만원에서 1000만원 만들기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 달 같은 경우는 선착순 10분 모집해가지고 메일이나 이제 문자로 그날 급등 가능한 코인 목록을 쭉 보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도 어떻게 된다? 선착순 10명 모집하고 소수 인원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 명 정도 자리 한 명 딱 남았으니까요. 이거 바로 문자 주셔가지고 입장하셔가지고 여태까지 잃으신 거 시드 꼭 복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프로젝트 참가하시는 방법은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확인한 후에 여기 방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저희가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선착순 마감되기 전에 꼭 참가를 해보셔가지고 목돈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헤데라 빠르게 일봉 차트로 먼저 보실게요. 자, 여기서 헤데라는 작년 시즌에 거래대금이 한국보다도 어때요? 바이낸스에서 엄청나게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왔었습니다. 그래서 한때 바이낸스 거래대금 1위까지 선정을 하고 엄청나게 상승을 잘해준 코인이죠. 그래서 이렇게 파동이 이쁘게 이어나갔다가 여기서 지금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올라오고 나서 비트 조정 때 쭉 이렇게 한 번에 빠진 케이스입니다. 대부분 다 알트코인이 뭐 이런 식으로 빠졌죠. 그래서 메이저 alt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다 지금 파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하게 좀 보셔야 될 게 지금 하락 채널, 일봉 기준에서 지금 하락 채널에서 지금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자, 여기서 한번 추세선을 연결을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좀 연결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아래 같은 경우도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지금 연결이 되겠죠. 여기 아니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될 텐데, 자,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채널 여기 중단 라인에서 지금 돌파할 때마다 엄청나게 큰 상승이 한 번씩 나와줬습니다. 여기 라인 찍고 반등, 여기 라인 찍고 반등, 여기 라인 찍고 반등, 계속해서 지금 여기를 반복하는 무빙인데, 자, 여기서 지금 어떻게 됐어요? 비트 상승에 어느 정도 캔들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중요한 라인이 게 뭐냐면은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 빨간색 선 라인에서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따라서 상승 추세냐 하락 추세냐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냐, 거래량 가중 이동평균선 100일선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중기 그리고 장기 추세를 볼 때 엄청나게 중요하게 보는 보조지표인데, 지금 여기 돌파하니까 상승, 그리고 여기도 돌파 못하고 하락, 그리고 여기도 지금 돌파 못하고 하락, 그리고 지금 돌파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비트가 상승이 나온 김에 여기서 거래량이 조금만 들어오고 알트코인 도미넌스가 어느 정도 반등을 이어나간다 라고 하면은 여긴 이제 기술적 반등이라도 엄청 세게 올 수 있는 라인이죠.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상승할 때 첫 번째 저항 라인, 오늘 같은 경우는 한 275원에 여기 걸쳐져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한 번도 뚫지 못했던 채널 저항 라인이고, 그리고 피보나치 고점에서 그리고 저점까지 1부터 0으로 연결했을 때 236 구간, 여기 280원 구간에 같이 걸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이 여기 라인을 첫 번째 돌파를 해주는지 체크를 해보시고, 그리고 여기를 돌파를 했다. 2차 라인은 당연히 이 부분이죠. 여기 매물대랑 그리고 피보나치 382 구간 대략적으로 339원대, 339원을 돌파를 해줘야지만 이제 완벽한 추세 전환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비트가 상승하고 어느 정도 가격 방어 해주면은 이제 알트코인 도미넌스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면서 한 번에 이렇게 올라오는 무빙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 라인을 완벽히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이제 단기적으로 완벽하게 상승 추세로 전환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위에 물리신 분들 그리고 신규로 타점 잡으실 분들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를 지금 막연하게 여기다 들어가라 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실시간 비트코인 브리핑 무빙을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현재 도미넌스 차트 체크를 하신 다음에 매매를 하셔야지만 타점이 나와요. 그래서 신규로 타점 진입하실 분들 그리고 위에 라인에 물려 계신 분들 꼭 아래 번호 있잖아요. 여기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세세하게 타점 잡는 방법이랑 그리고 물타기 라인까지 어디 라인을 물타기 라인을 하면 좋을지까지 다 알려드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아래 010-2846-6237 문자 1번이라고 보내주셔가지고 제 정보방까지 입장을 하셔가지고 꼭 헤데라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단기적으로 아직 하방 추세가 끝난 게 아닙니다. 이렇게 조금 올라왔다고 뭐 이제 이제부터 상승할 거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아니고 구간별로 나눠서 어디를 돌파를 해 주어야지만 완벽하게 상승 추세로 올라올 수 있는 것까지 체크를 해야지만 완벽한 기술적 분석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자, 여기서 상승 파동 이어지고 그리고 깨지고 엄청나게 오랜 기간 동안 하방으로 이어졌죠. 이게 비트코인 하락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런 이유까지 자세하게 아신 다음에 매매를 하시는 거랑 막연하게 매매하시는 거랑 불장 와도 수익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은 꼭 들어오신 다음에 이번에 비트가 스물스물 좀 올라오면서 단기 저항도 돌파를 했잖아요. 그래서 같이 불장 대비하면서 큰 수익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헤데라 코인은 이번 년 호재가 또 하나 있습니다. 자, 현물 ETF죠. 자, 알트코인 중에 헤데라 같은 경우는 워낙 근본이 있고 좋은 코인이니까 이번에 상승 다시 이어나갈 시에 엄청나게 상승 크게 이어나갈 종목으로 저는 계속해서 체크를 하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이 정보도 잘 들어오셔가지고 정보도 잘 캐치를 해보시면서 매매 잘 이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빠르게 저의 정보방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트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